그 다음에 어떻게 잔발 치면서 내가 편한 어드레스 맞춰주고 골프를 해야 한다. 모아스 골프 이선생입니다. 자, 오늘 설명드릴 거는 스윙 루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스윙 루틴만 잘 지켜도 우리가 조금 더 편한 스윙, 편한 셋업이 가능해지기 때문이에요. 자, 셋업 뭐예요? 편한 어드레스, 그리고 그립, 그리고 alignment 이런 게 있겠죠. 자, 스윙 루틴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칠 때마다 되게 다른 스윙이 나오기가 되게 쉬워요. 스윙 루틴은 선수들마다 너무 다르지만 일단 가장 기본적인 스윙 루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, 하나 좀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, 오늘 내가 스윙을 하면서 신경 써야 되는 동작들이 되게 많으실 거잖아요. 뭐 나는 뭐 엎어치는 걸 신경 써야 돼, 나는 뭐 뒤집어지는 걸 신경 써야 돼, 나는 뭐 몸이 들리는 걸 신경 써야 돼. 근데 그 중에서 하나 혹은 딱 두 개 정도만 신경 쓰면서 스윙을 할 거예요. 공이 위치에 있으면 일단은 가장 기본 연습 스윙을 한 번 혹은 두 번만 할 거예요. 내가 신경 써야 되는 한 가지, 두 가지의 문제점만 계속 신경 쓸 거예요. 자, 저로 예를 들어보면, 자, 연습 스윙을 할 때 뭐 너무 강하게 이렇게 휘두른 것도 아니고, 저는 요즘 제일 많이 신경 쓰는 게 클럽을 조금 더 위로 올린다 라는 느낌을 좀 많이 신경 씁니다. 그러면 스윙할 때, 자, 위로 들어서 스윙, 위로 들어서 스윙. 자, 가볍게 이렇게 한 번, 두 번 정도만 하고 이제 뒤로 가서 에임을 볼 건데, 주시눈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죠, 에임을 볼 때는. 근데 이 주시눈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놀랐습니다. 자, 주시눈은 뭐냐면, 제 손을 쪼매나게 만들어 놓고, 자, 양쪽 눈을 뜬 상태로 제가 지금 휴대폰을 이렇게 딱 맞췄어요. 이 상태에서 제가 왼쪽 눈을 딱 감았는데, 카메라가 안 보여요. 자, 오른쪽 눈을 딱 감으면 카메라가 보여요. 자, 이게 뭐냐? 내가 주로 쓰는 눈은 저 같은 경우는 왼쪽 눈이겠죠. 오른쪽 눈이 아니라. 자, 그러면 에임을 볼 때는 이제 어떻게 보는 거냐? 내가 보고 싶은 타겟과 공과 내가 일직선으로 선 상태에서 내 주시눈만 뜨고 이렇게 에임을 샤프트에 맞대서 에임을 보는 거예요. 자, 이제 어드레스를 들어갈 건데, 내가 방금 찍은 에이밍 포인트와 내 헤드를 맞춰 놓은 상태에서, 자, 그립을 가볍게 일단 잡을 거예요. 그리고 내가 방금 맞춰 놓은 헤드와 내 발이 직각이 되도록 어드레스를 대충 쓰셔도 돼요. 일단 대충 쓰세요. 직각으로. 이제 이렇게 잔발을 굴리면서 내가 편한 어드레스를 맞출 겁니다. 내가 편한 어드레스 맞추고, 팔의 긴장감을 풀기 위해서 waggle도 좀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스윙을 할 건데, 방금 우리 연습 스윙할 때 생각했던 딱 한 가지의 동작만 신경 쓰면서 스윙. 자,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공을 놓고 아이언이나 뭐 우드 같은 경우는 페어웨이에 공이 놓여 있겠죠. 자, 연습 스윙을 두 번 할 건데, 내가 신경 쓰고 있는 동작 신경 쓰면서 하나 혹은 두 개 정도만 생각하면서 연습 스윙 가볍게 연스윙 해주고 타겟과 공과 내가 일직선을 선 상태에서 에임을 이렇게 쭉 봐주고, 자, 그 에임에 맞춰서 어드레스 들어갈 거예요. 헤드 놓고 그립 잡고 헤드에 맞춰서 직각으로, 그 다음에 어떻게 잔발 치면서 내가 편한 어드레스 맞춰주고, 그리고 방금 연습 스윙 했던 딱 그 느낌대로, 이런 느낌대로 좀 연습을 하면 내가 항상 치던 루틴을 지킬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불안감 없는 상태에서 스윙을 하기 굉장히 편해집니다. 그럼 이만.